했습니다. 전진부화장에 나오는 그 병력에 조지현 선수가 지금 머뭇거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막아내지 못했어요.
네, 어, 이게 정말 강동현 선수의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이제 준비된 빌드를 잘 보여줬는데 그렇다면 다음 세트 역시 얼어붙은 사원에서도 강동현 선수가 또 저그가 괜찮다고 볼 수 있는 맵인 만큼 그 타이밍을 먼저 또 잡을 수 있겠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 세트 대결 시작합니다.
이천십육 핫식스 지에스엘 시즌 투 코드A.
이 세트 대결 얼어붙은 사원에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저그 진영 강동현 선수입니다.
아프리카 프릭스 심볼.
이천십일 년부터 코드에이 올라온 강동현 선수입니다. 지금 육 년째 도전이거든요. 이 선수 경험 많고 노련해요.
그런 관록을 보여줘야 될 때가 됐습니다. 이 년 동안 성적이 아예 없었어요.
네. 이에 맞서는 빨간색 프로토스 조지현 선수입니다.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션스.
어, 오늘 강동현 선수 독하게 준비했거든요. 이 전진부화장 링링 조합에 지금 무너지면서 멘탈에 살짝 금이 갔습니다.
네.
네. 어, 조지현 선수 조지명식으로. 어, 자, 클랜에서 응원 오신 것 같아요.
라임을 기가 막히게 맞추셨네요.
네.
이게 웬만하면 안 하는 라임인데
저거 네.
예.
오늘 재활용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삼 경기 때요.
오늘 이 조지현 선수의 그, 어, 좀 진출을 좀 바라는 분들 좀 많이 계신데, 강동현 선수가요, 최근에 살짝 폼이 좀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노련한 선수거든요.
그렇죠. 일단 팔 강도 자주 갔고 지에스엘의 결승까지 올라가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관록이 있습니다.
한때는 뭐 팔 강을 몇 번을 갔습니까?
그리고 일 세트를 이겼기 때문에 이 세트는 강동현 선수가 웃을 수 있어요. 이 맵도 프로토스 입장에선 라크시로와 마찬가지로 트리플을 빠르게 배불리기보다는 선 찌르기 이후에 피해를 입히고 트리플을 가져가는 맵이거든요. 저그 입장에서는 그거에 흔들리더라도 최적화를 빠르게 발빠르게 맞춰주고 한 번의 타이밍을 잡았을 때 그 한 방의 타이밍이 다른 맵들보다 한 일 점 오 배는 강력한 맵입니다.
네.
이런 걸 봤을 때 강동현 선수가 원하는 타이밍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뭐 예전부터 강동현 선수는 판짜기에 능했습니다.
네.
전략을 잘 짜는 선수예요.
어, 저그가 전략 짜기가 좀 어려운 편인데 강동현 선수는 유독 이제 초중반 올인 스타일의 그런 빌드를 또 구사할 수 있는 선수다 보니까 다양한 빌드를 이제 갖기로 좀 유명하긴 하고, 대신에 단점으로는 완성도가 좀 아쉽다라는 평은 예전부터 좀 있었습니다. 특히 또, 어, 뭐 막혔다라고 해도 나름 유리한 게임인데 무리하다가 역전패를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예, 그런 단점은 스스로가 또 알고 있다 보니까 고쳐야지 고쳐야지 이제 생각은 항상 하고 있는데 그 성과를 오늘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죠.
네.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이 강동현 선수의 전성기였죠. 결승 진출까지 이뤄낸 기록이 있는 강동현 선수입니다. 최근에 코드 S에서 어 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만 삼십이 강 이상 올라가는 모습은 잘 보이지 못했어요.
어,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되게 아쉬워하고 은퇴까지 고려할 정도로 강동현 선수가 극심한 슬럼프를 겪었는데 최근에 아프리카 들어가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었다는 얘기 들었어요. 직접 제가 가서 경기를 보기도 했는데 이 세트에 조지현 선수의 한자
어, 어, 정찰? 어?
어, 짧아요.
저?
아!
대군주는 살았는데 저글링은 또 입구 안 막혔기 때문에 들어왔죠?
와, 이것도 들어가네요.
아 이게 조지현 선수도 이 맵을 엄청 준비를 잘한 겁니다. 대군주가 오는 위치에 맞춰 추적자를 증폭으로 뽑아줬다라는 건 저 대군주를 끊고 시야가 없을 때 사도와 함께 예언자로 찌르겠다였는데
아,
네.
두 가지가 다 실패했어요. 찌르는 거 저글링이 받고 대군주는 살아갔습니다. 최악인데요.
네.
그렇죠. 상대방의 체제를 저글링을 통해서 확인을 했죠.
아, 이건 조지현 선수로선 최악이 되었죠. 의도한 카드가 하나도 먹히지 않았고요. 이렇게 되면 또 저 대군주는 언제라도 재활용이 또 될 수 있는 녀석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렇죠. 아, 이게 지금 들어가서 굳이 다시 볼 필요는 없지만 조금 더 확신을 갖기 위해 하다 보니 조지현 선수 입장에선 그나마 다행이다 라는 평을 낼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아, 그래서 지금 대군주가 은근히 막혀버렸죠?
그렇죠.
원래 이 타이밍에 안 막힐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저 굳이 대군주 정찰 추가로 보낸 건 약간 악수가 되었, 어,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프로토스의 정석 빌드입니다. 예언자를 사주면서 삼관문으로 트리플을 가져가는 게 프로토스 정석인데 포자 촉수가 굉장히 늦었어요.
어?
굉장히 늦어요. 조금 더 됐?
오오오오오.
네, 여왕이,
네 개까지 잡을 수 있겠죠?
여왕이 이제 미리 같이 싸워준다라는 가정하에 약간 늦게 지은 것 같은데 이 타이밍은 이제 강동현 선수 약간 늦었습니다.
내기.
이렇게 되면서 대군주 하나 줬던 것, 그리고 이제 지금 일벌레가 좀 다친 것, 이런 것들은 좀 이제 큰 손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지금 저 수정탑 두 개는 실수가 될 수 있습니다. 원래 그 광자포 하나 정도 지을 정도의 심시티를 마련해 두는데 수정탑을 반칸만 뛰다 보니까 심시티를 하기에는 좋은 심시티가 아니게 됐죠.
네. 어정쩡하죠? 붙여지는 선수도 요새는 있었어요. 이게 이제 네, 아예 이제 과충전 이런 걸 쓰면 되니까.
병력 생산에서 막으려고.
근데 지금은 보니까 저것도 은근 유도한 것 같아요. 여기다 유닛 소환하면 사도가 정말 안락한 공간을 또 확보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일자로 서 있으면 저글링을 무수히 잡아줄 수
<laughs>
오.
있기 때문에.
네, 사도 전용석.
위치.
근데 강동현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상황이 이상해졌습니다. 초반에 심리전까지는 괜찮았는데 그 이후에 예언자에 흔들리면서 저글링으로 트리플 지역 쪽을 한번 막아줬어야 되지만 결국 실패로 돌아왔거든요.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맞춤 카운터 준비하고 있죠?
그... 어어!
어, 터졌어요.
네, 어차피 우주관문을 올렸으니까 굳이 불사조를 보여주지 않는다고 해도 몰래 불사조를 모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저그가 어, 좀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로봇 건설을 둘을 준비한 다음에 예상되는 히드라리스크 타이밍 공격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한 준비를 처-, 지금 미리 해주고 있습니다.
네.
와, 근데 강동현 선수 게임 진짜 독특하게 합니다.
투로공의 황혼회.
일벌레 또 오십 개에서 저글링 쥐어짜내거든요.
어?
네.
풍광을 돌리고 있을 때야 이제 저게 뭐 나쁠 게 없는데, 어, 지금 일반 광물들이라서 약간 일벌레가 적은 편이긴 해요.
근데 이거 조지현 선수의 사도가 다 잡히게 됐을 경우에는 강동현 선수가 트리플에 들어가는 한 방이 더 강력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앞서 설명해드렸듯이 트리플 지역 쪽에 심시티가 사도 세우기는 편한데 광자포가 없을 때 저글링 막기 까다롭거든요.
네.
지금 강동현 선수가 한번 올라갈 수 있죠?
드론을 사동공격 저글링으로 지금 막아냈고요. 자, 병력계 갖추고 있는 강동현 선수예요.
예, 게다가 발사 공격 진화 눌렀다라는 거, 이 다음 테크는 히드라리스크를 확률이 높다는 거고요.
네.
지금 타이밍에 저글링이 흔들리게 된다면 히드라리스크가 다시 준비됐을 때 오는 이 차 공격, 이 공격을 이제 막기가 까다로울 수 있겠죠.
저글링 무리를 안쪽으로 지금 보내고 있는 강동현 선수예요.
어, 파수기!
파수기 역장 빼면서 아홉 시에 대군주가 맹독충으로 대박 내려가거든요.
네.
오,
자, 위로 들어갑니다.
이게
이번에 반응 속도, 오!
딱 한 군데 비었는, 어, 반응!
그나마 이제 빠르게 뺐어요.
어!
이번 수비 조지현 선수 좋았습니다. 지,
네, 거기 안에다 지금 로공 돌아가는 것까지 지금 확인하고.
네, 일단 세 군데를 다 반응했는데 여기까지 반응하면 오, 오늘 일단 컨디션 지금 세트는 또 괜찮다 볼 수 있겠죠?
네. 다시 한번 좀 올라갑니다만 추가 피해를 주지 못할 강동현 선수예요.
이렇게 하고 강동현 선수가 일벌레를 찍었다는 게 큰 겁니다. 원래 오십육 개에서 육십 개 정도에서 쥐어짜내서 힐링 타이밍을 잡는 게 얼어붙은 사원 저그의 정석인데 그런 플레이를 포기하고 일벌레 열 개 찍었다는 건 여섯 시에 멀티를 가져가고 운영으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조지현 선수가 나쁠 게 전혀 없죠.
네.
네.
투로공을 빠르게 올려서 조합을 갖추고 있었고 상대방의 견제에 흔들리지 않은 공허 포격기로 대군주를 끊다 보니까 강동현 선수가 폭발하는 병력이 없는 거예요.
오,
네, 다음에 히드라 체제로 넘어가고 있는 강동현 선수죠.
스케일 큰데요? 부광기 동시에 두 개 눌러주면서 네, 가고 있는데 이건 약간 불안할 수는 있겠습니다. 이게 로봇공학설이 둘이라면 상대가 뮤탈이 아니라고 봤을 땐 분열기까지 넘어갔으면 조금 더 좋았겠다는 생각이 약간 들고요. 어, 물론 이제 대군주를 뭐 견제했던 대군주를 모두 다 끊어주면서 강동현 선수의 인구수 이제 그런 그 문제 이런 것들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 정도인데 어, 불멸자 선택을 더 옳게 만들려면 기초병력 조금 더 확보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링링을 받기 때문에 분열기로 넘어가게 되면 링링에는 분열기가 좋지 않다라는 평가를 내리고 히드라를 약간의 배제성이 짙어진 건데 여기서 정찰을 통해 모든 걸 보고 분광기 두 개로 여섯 시를 깨거나 또는 앞마당 지역 쪽 일벌레를 잡을 수만 있다면 조지현 선수가 조합에서 앞설 수 있는 거죠.
네, 전면 개발 들어가고 있고요. 공업까지 착실하게 해주고 있는 조지현 선수예요.
테마가 확실한데요. 조지현 선수는 지금 파수기를 한 번 더 늘렸습니다. 그리고 전멸을 준비한다라는 건 거의 이제 의도는 뻔하죠. 역장으로 막고 날아오는 대군주는 한 개와 일 점 사로 대군주를 끊어주면서 싸우겠다는 거죠.
아, 그리고 먼저 들어가는 게 조지현 선수입니다.
음.
이걸로 시간을 벌게 되는 거거든요. 강동현 선수가 지금 이거에 안 흔들렸으면 아홉 시에 병력이 맹독충으로 변태돼서 한 번의 타이밍을 잡았을 겁니다.
네. 자, 불멸자에다가 파수기까지는 갖추고 있는 조지현 선수고요.
네. 그리고 이제 결국 로봇공학 지원소까지 올린다라는 건 일단 예상되는 건 분열기인데 상향을 받은 거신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겠고요.
네.
특히 지금은 공 이업이 준비돼가지고요. 거신도 이제 나와준다면 효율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가시지옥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역장으로 맹독충을 잘라먹을 수 있거든요. 강동현 선수도 굳이 들어가면 안
와, 수정탑.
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건 여섯 시에 부화장을 펼쳐서 일벌레를 칠십 개까지 찍었기 때문에 굳이 이걸 올인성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예.
네.
네, 강동현 선수.
없는데
어, 들어갑니까? 병력 지금 많이 찍었고,
어,
없거든요.
어?
급습이긴 해도 네, 점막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막을 수 있고요.
네. 지금 파수기가
게다가 저 지금 수정탑을
아니 파수기가
많아요.
수정탑이 좋아요.
수정탑으로 바리케이트 치고 있고, 거기다가 아니 불멸자뿐만 아니라 파수기 개체수가 좀 많기 때문에.
함부로 못 들어갑니다, 여기. 네.
과충전 네 번 나옵니다.
오?
어어.
과충전은요, 수정탑이 또 매치를 해줄 수 있어요.
오?
와, 이게 무슨 팔 개장도 아니고 뭐 수정탑을 멋지게 지어놨어요.
예. 그렇죠.
일단 조지현 선수 첫 세트에 비해 손이 정말 많이 풀렸다는 느낌이 들고 강동현 선수는 이, 이 상태에서 운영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쉬운 부분들이 눈에 띕니다. 점막이 이어져 있지 않고요. 일단 테크 자체도 굉장히 늦고 업그레이드도 빠르지 못합니다.
네.
네.
조지현 선수는 분열기 준비하고 있어요.
일단 이 사도 찌르기를 쉽게 막아준다면 이, 이제 이걸 막고 난 이후에 뭔가 한 가지 더 준비할 수 있긴 있는데 뭐 일벌레는 충분하기 때문에 병력을 조금 더 확보해줄 필요 있겠고요. 조금 아쉬울 수 있는 건 저 자원 남고 있는 거 저 빨리 다 소모해야 됩니다.
저게 이제 아마 가시지옥으로 변태가 될 것 같은데 이 타이밍이 많이 무섭거든요.
아프죠?
네. 여섯 시.
가시지옥 생각하고 있는데 가시지옥이 나오기 전에 찔러준다면 이 부화장만 날아가도
네.
그래서 왼쪽에서 같이 덮치는 병력 지금 왼쪽 위에도 있거든요.
자, 밀어붙입니다. 강력하게. 입구 역장 펼치고 강한 앞에 뒤로 돌아옵니까? 뒤.
분열기 오!
오!
자, 이 병력 조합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 한번 달려들고 있어요.
역장 실수하면 안 돼, 프로토스도.
저글링을 추가로 지었자는 이유!
득다이 같이 맹독충이 지금 많지는 않습니다.
이게 컨트롤이 약간
오!
오.
어려운 조합이에요, 프로토스가.
네. 오.
진짜 어려운 조합이었죠.
야!
아, 그래서 와, 이거 인구수 비슷했거든요?
위로 들어와서 이번에 깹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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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드라!
이제 이러면 이제 가시지옥으로 변태해서 수비를 하는 게 아니라 강동현이 일벌레 최적화를 빠르게 맞춘 만큼 병력이 더 터져 나오는 거죠.
와, 잘 싸웠어요. 네. 오.
아, 근데 이제 저 조지현 선수의 조합이 난이도 극상이긴 해요.
네, 아니 파이터가 돼서 돌아왔는데요? 예?
웬만한 프로토스가 <laughs> 저 조합 컨트롤하기 어려워서 어, 분열기 쓰는 프로토스가 이제 보통
그렇죠.
네.
파수기 거의 안 쓰거든요.
그렇죠.
손이 두 번 가니까. 그래서 이제 추적자 분열기를 쓸 수 있는 조합만 이제 쓰는 편인데, 이제 그래서 상대가 어떤 특정 조합을 썼을 때만 이제 쓰는 거고, 그래서 지금 강동현 선수의 저 저글링 히드라리스크 그리고 맹독충 이 조합이 여전히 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병력 갖추고 다시 한번 압박 좀.
어 근데 어택 땅 뭉쳐서는 안 돼요!
아! 자, 오.
어 그래도 셉니다.
자,
그래, 많이 남았어요.
추가 병력이 올라오기 때문에.
자, 두 개.
자,
터져 나갔습니다만 입구 쭉 잡고 있죠.
이거 분열기 쿨 올 때마다 계속 싸워야 돼요.
그렇죠.
네, 쭉쭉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조합이 추적자이기 때문에 조지현 선수의 조합이 좋은 건 아니거든요.
네.
그나마 분열기로 라인을 긋고 버틸 수 있다라는 건데 강동현 선수는 저글링 찍어서 쭉쭉 올라오면 조지현 선수가 조합이 깨지게 됩니다.
어우. 네. 자, 여기서 자리 깔아놓고 뒤쪽에서 후방 지원 병력을 이제 뽑아내고 있습니다. 저글링 마흔두 개.
자, 조지현 이제 곧 있으면 공삼업은
어!
오!
되거든요.
야, 터뜨렸어요.
그래서 차원가문 유닛이 조금만 더 소환된다면 소수 소수 싸움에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네. 더 이상 이제 밀려선 안 됩니다.
네?
지금 조지현 선수가 센터 쪽에 올라오는 병력을 쥐어, 잡아주려고 추적자 돌렸을 때 분열기 잡히면 안 됩니다.
어우!
네?
네. 자, 위로 지금 잡으러 빠르게 지금 달려들고 있어요.
일단 분열기는 무조건 지켜야 되고요. 여차하면 가시지옥 한 개 잡는 것보다 차라리 히드라리스크만 너다섯 개 뭉쳐있는 거 그걸 잡아주는 것도 지금 필요합니다.
네.
그렇죠.
지금 가시지옥 때문에 깊숙하게 지금 달려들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가시지옥도 공 이업이 돼서 추적자가 공삼업된 것보다
어?
자, 조금만
예.
오히려 중장갑을 훨씬 잘 잡아요.
더.
야, 이거 저 전진하면서 계속 압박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돌진 업그레이드 눌러줬는데 이거 조지현 선수도 알고 있어요. 차라리 분열기로 히드라를 잡고 가시지옥만 있을 때 광자선
아.
아, 이거 근데 조지현 선수가 막기만 하면 상황 괜찮아질 수 있거든요.
소환해서 막자는 거죠.
추적자의 비율이 깨지면서 돌진업이 된다라는 건 열두 시에 멀티가 있기 때문에 광전사가 찍히는 건데 프로토스가 분열기 지키면서 돌진 광전사랑 집정관 조합하게 되면 강동현 선수가 군락 포기하고 지어 짜낸 병력이라 급작스럽게 상황이 역전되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사실 강동현 선수가 갈무리를 조금 더 잘하거나 또는 어차피 늦게 올라올 거 가시지옥으로 변태해서 동시에 잡아먹는 플레이가 나왔어야 되는데 약간의 신나는 플레이가 좀 느껴졌어요.
네.
오랜만에 게임이 잘 풀리니까 어 신난다 몰아붙여서 게임을 끝내야겠다가 역전의 발판이 조지현에게 됐습니다.
원래 이제 강동현 선수의 단점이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그거죠. 쥐어짜는 플레이가 항상 자- 나오는데 그게 약간 좀 무리수로 될 때가 가끔 있습니다. 예전에도 해외 대회 나간 걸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경기가 강동현 선수가 인구수 거의 백 대 이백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건 좀만 더 어, 침착하게 하면 굳히겠다 싶었는데 공삼업 불멸자 쌓이는 거 간과한 나머지 백 대 이백 역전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경기도 있었기 때문에 강동현 선수는 절대로 너무 그 신나는 플레이만 해서 안
어?
예.
됩니다.
어? 아 이게 지금 강, 조지현 선수가 순간 아홉 시 지역 쪽에 병력이 내려가면서 강동현 선수가 그걸 봤거든요. 열두 시 지역 쪽으로 들어가서 멀티를 깨고 빼는 판단을 했으면 상황이 괜찮아질 수 있었는데 그마저도 물렸기 때문에 조지현 선수에게 기세가 기울었습니다.
네, 일곱 시 쪽으로 병력 돌리면서 확장기지 견제해주겠죠.
자, 대신에 근데 어, 부화장을 깨지 못한다고 하면 강동현 선수는 일곱 시를 오히려 이제 역이용하는 방법 하나를 또 쓸 수 있겠죠? 일곱 시를 한 번 더 공격 오게끔 만들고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는 방법.
네. 자, 위로 가시지옥 변태해서 지금 보내고 있어요.
와, 근데 관측선이 그걸 보고 있네요?
확실히 최근 프로토스들이 관측선을 저그전이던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호자 촉수가 아니더라도 병력에 지나가는 동선 쪽에 올려주는 판단이 정말 좋아진 것 같습니다. 테란전 하는 것처럼 상대방이 어디 쪽으로 오는지 아니까 병력을 양분해서 견제가 쉽게 됐어요.
네.
네, 일곱 시 견제가 지금 펼쳐지고 있는 상황에서 강동현 선수 열두 시 쪽으로 지금 몰아칩니다.
어, 이거 강동현 선수가 원했던 건 열두 시와 일곱 시를 교환하자는 거였는데 열두 시를 프로토스가 막아낸다면 일곱 시는 그냥 공짜로 줘야 됩니다.
네.
공짜로 주면서 조지현 선수는 아홉 시 지역 쪽에는 멀티도 돌아가기 때문에 이거 열두 시 깨야 됩니다.
오. 자, 저글링 지금 보내주고 이제 일곱 시 쪽.
어, 근데 지켰어요?
오!
어, 여기 막았어요.
오?
막았어요.
자, 이러면
오?
아, 깨지나요?
어, 열두 시 무리해서 안 깨도 되는데 깨면 더 대박이죠?
네, 저 이게 디펜스가 꽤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프로토스는 이제 믿을 건 한방 러시밖에 없습니다.
네, 뒤로 돌아오는 병력.
강동현이 보여줬던 거죠. 이전에 불멸자가 잡힐 때 양동작전이었는데
어, 분열기.
가시죠, 가시죠.
오!
어, 하나 터졌어요?
자, 가시지옥이 죽기 전에 얼마나 잡아주느냐?
네.
히드라도 왼쪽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점멸 추적자가 아니기 때문에 쫓아가지 못할 수 있거든요.
포위됐어요, 포위됐어요!
포위되기 전에
아, 갇혔어요. 갇혔어요. 길 막고.
아, 도주로 차단!
아!
자, 이 병력 전부 다 끊겼습니다. 확장기 깼습니다. 병력 손실이 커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프로토스가 결단해야죠. 연결체를 하나라도 그래도 지어주면서 갈 거냐, 아니면 그 사백의 자원이라도 병력으로 바꿔서 끝낼 것이냐.
병력보다는 일곱 시에 멀티를 깨는데 투자를 하고 센터 병력은 내가 활용해서 압도한다는 판단을 벌써 조지현 선수가 내리고 병력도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광전사 소환해서 일곱 시 쪽 마저 깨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저그는 어떻게든 버틸 수 있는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문제는 점막이 없고 가시적소가 없습니다. 그렇다는 건 병력만으로 어, 막아야 된다는 뜻이고요. 근데 그 병력으로 막기가 상당히 어려울 정도로 병력이 부족하죠.
조합에서도 조지현 선수가 앞서기 때문에 강동현 선수는 이제 시선 끄는 플레이가 나와줘야 되는데 오히려 본인이 시선을 끌리고 있습니다.
네.
아,
어?
아,
그리고 위치가 안 좋아요. 너무 넓어요.
통합 폭발도 아우!
어우!
야, 이거
야!
광전사 돌려주고.
얼어붙은 사원에선 웬만하면 저가 이긴다라는 공식이 있는데 이걸 조지현 선수가 깰 수 있는 상황을 거의 다 그려냈습니다.
네.
여섯 시 멀티 깨게 되면 강동현 선수 입장에서는 올인성이
어, 이것도
오.
되는데! 아, 이제 불멸자
월척이죠, 월척!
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프리디!
야, 이거!
광전사
야,
지제!
지제!
지지!
불멸자 분열기 조합으로 강동현 선수의 히드라 조합이 무너뜨리며 승리 따냈습니다. 일 대일 맞추네요.
네. 어, 이거 저